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토미디어 롯데렌터카와 힐러TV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제 채널을 통해 렌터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10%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상세 설명과 댓글의 링크를 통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인데요.
제가 전 영상에서 그래비티 트림을 보여드렸었죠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일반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인데 그래비티 휠을 끼고 있습니다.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가 한 번 더 포착된 김에 일반 모델과 그래비티 트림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그래비티 트림은 가로에서 세로로 변경된 디자인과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된 게 특징입니다. 그래서 일반 스포티지보다는 한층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이 디자인이라면 페이스리프트가 된 스포티지는 그래비티 트림이 더 인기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일반 모델보다는 확실히 나은 모습입니다. 제가 전에 동급 이상의 고급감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정도로 일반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와는 확연히 다른 느낌입니다. 자, 이제 일반 스포티지 차량과 놓고 비교를 해볼 건데요. 이 그릴 쪽을 보시면 확연한 차이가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. 범퍼 하단의 안개등도 다르지만 이거는 옵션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는 부분이고, 제가 포착한 그래비티 트림이 해외 수출용이라서 다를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차이점은 짚고 넘어가지는 않을게요. 자, 아무튼 저 그릴 하나로 각 차량이 주는 느낌이 정말 많이 다르죠. 일반 스포티지는 가로형 디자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요. 그래비티는 세로형 디자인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를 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잡았고요. 그리고 일반 스포티지와 차별점을 확실히 잘 잡은 것 같습니다.
아마 스포티지도 그래비티 트림을 그대로 끌고 가지 않을까 싶은데
미장막이 없는 실제 모습이 정말 궁금해지네요. 자, 오늘은 일반 스포티지와 그래비티 차량의 앞모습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느 차량이 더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